깨모 형 사십오는 뭐야?
왜?
사십오 뭐 뭐야 뭐 뭐 세 번째 다리 말하는 거야?
아, 어?
그 정도야 깨모 형?
아니 그때 그게 사십오면은 병 아니야?
자, 자 착각하신 것 같아서
깨모야 사십, 사십오면은 바지 바지 속에 넣어야겠다.
어, 형 갖고 다니잖아. 갖고 다니잖아.
자, 착각하시는 것 같아서 데스로 적어드렸어요. 예.
그럼 저거 백오십은 뭐죠? 박준호?
저거는 저것도 착각할 착각할 수 있으니까는 적어드릴게요 여기도.
이거 아닌데?
예.
네.
백오십이요.
예. 자, 원하는 원하는 칭호 하시고 싶은 주, 저 뭐야 이 층으로 올라가세요.
준호 백오십 아니야?
아 이거 뭐 매새끼 아니다. 나 매둘기다. 그러고 보니까 매둘기예요 저 요즘에.
뚫기 오늘 머리 헤어스타일 보니까 맛이 그냥 존나 가.
아니 매둘기도 아까워.
어, 아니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매둘기도 아니야.
아니 뭐, 뭐, 어 뭘로 해 그럼? 예, 예, 여러분 뭐라고 매, 매출이요? 아.
아 근데 최근에 진짜 정우 형이 대깨모 형보다 못하거든?
아니 막말로 진무경 뽑아도 돼.
진무경 저그전은 가닥이 있으니까.
야야 잠깐만. 와 근데 존나 웃긴 게 방금 병구 형 봤어? 내가 진무경 얘기하니까 바로 호응하는데?
아 그럼 형 남겨드릴게요 형님 진무경은.
아니 여기서 날 뽑는다고?
어 진무경이 나. 스쿼드가 좀 편해. 저 형을 좀 편해서.
아니 야, 야 너네
맞아 디스코드 재밌게 해.
아니,
어 돈은 우리가 벌게.
아니 일로 와.
아니 씨발 나 병신이야. 나 병신이라니까 진짜로.
나 근데 이거 보고 느낀 게 깨모 최근에 못 먹는 이유가 있네.
아니 아니 이거 여기서 아니 그거 딱 들어봐. 나 지금 최근에 배성범한테 영 대 삼, 방태수한테 영 대 삼이야.
아까 깨모를 어떻게 이겼어요 그러면 형?
아니 그럼 대깨모를 아 그럼 대깨모를 빼야겠는데 병구 형 그냥?
병신이라 그런 거지.
깨모 형이 그 정도야.
주수 불려 주수.
아 잠깐만 마지막 픽은 저희가 불리하니까 저희가 선pick할게요.
네?
안 줘라.
<laughs> 예? 뭔 소리야?
어 우리야. 어 어 어 어 어 어 우리가 떴어? 어 우리가 떴다고. 어 어.
없어.
어 일로 와. 존무기 형.
합이 맞아.
근데 라이크묵 오라고 라이크묵.
아 이게
존무기 형. 존무기 형 오라고 존무기 형.
좋은데?
우리 승곤이?
오. 누군데? 룸짝이 누구였는데? 승곤이야?
룸싹이 승군인데?
뭐하라고?
아 잠깐만 외국인 진짜 외국인 외국인 감성 감성 지리네.
야 그럼 한두열 연락 왔더라. 미안하다고. 갔다 올게.
어 화이팅. 아 졌다 씨발. 들어가기 전에 왜 재수없게 한두열 얘기하고 있어? 어? 아... 아...
여러분 사배로? 아 근데 존나 올드하게 게임하네 형.
어. 아 형 아까 해봤을 때 느낌 어땠는데?
근데 존나 못하긴 하더라.
아이씨. 아 근데 왜 졌냐고!
아 근데 아니 커널 안 터져가지고 커널 안 터졌어.
김무경 방송 보고 있었는데 뭐 똑같네 이러던데.
<laughs> 똑같.
아니 커널 커널 타였으면 개학살이었지. 처음에 선드랍시 투드랍시 날라오길래 그냥 짤 막았거든.
아, 짤 막았는데 졌다고?
어, 스콜지.
아, 아, 한 대야.
아.
아니 형 오른쪽으로 꺾어서 내려야지. 씨발 늙은이 새끼야.
<laughs> 아, 벌써 십장에서 난다고?
아,
네, 살아갔다. 무탈 줄여야지 무탈. 다시 가야 될 거 아니야 랍십이.
아, 근데 저, 아.
에이, 무탈 스콜지 걸리면 안 돼. 센터에서 씨발.
아.
아, 걸리면 안 되는데, 이거, 아.
그냥 two dropship만 쓰라고 이 늙은이야.
아, 두 개나 따인다고? 아이씨. 아, 기다려봐.
와, 근데 후속도 랍십이 찍어놓은 거 이 사람 레전드 아니야?
아, 근데 이 양반 근데 잘하는데? <laughs> 근데?
아니
아, 근데 이, 이 후속 dropship이 이 형만 하는 거라서 존나 빡센 거 아니야 게임이 원래?
아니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다, 이거 그냥 다섯 시 본진 버리고 사, 삼가스에서 그냥 울트라 찍고 있었으면 저거가 좋았어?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너무 부유한데, 테란이 왜 이렇게 뭐 잘 재지냐, 이 양반?
테란 아까 털, 터렛도 많이 안 찍고
야,
야, 육드라시 뭐야, 씨발.
멀티도 존나 여섯 시로 가봐, 여섯 시로 가봐.
dropship만 찍었어, dropship만.
아, 이거 본진.
아니, 이 형 왜 자꾸 여기까지 와서 트는 거야? 그냥 내려 꽂으면 되는데?
본진 해야 돼, 본진 해야
약간 디파놓고 돌렸다. 잠깐만, 저 마당 오면은 저 개홍콩이야.
아, 좆됐는데? 삼땡이 안 지켜? 형? 아, 개막, 개짤 막혔는데?
어? 공이업이긴 한데.
않나?
아니, 아래로 내려와서 좀, 저, 저 spire랑 다 깨봐. Spire 먼저, spire 먼저.
드론, 드론, 드론?
아니, 아, spire.
dropship은 빼. 어야 우리 삼땡이 뭐야?
아, 그래, 저거, 저거 반응 못했다니.
아, 졌다.
근데 우리가 이기긴 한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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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삼땡이 털려도.
아니야. 아, 뭐해, 씨비, 씨. 뭐하냐고. 어?
아이씨, 뭐해?
아, 진짜 말도 안 되게 못하네.
이게 vessel이 하나도 없다. 이거 vessel 나오긴 했는데.
아니, 울트라 떠서 뭐 안 되는데, 이제 lurker 그냥.
아니, 형. 아니.
근데 저거 아직 방일업인데.
아까 방금, 아까 dropship으로 뭐.
아니, 본질 랍십이 안 되고.
아, Dropship. Dropship 안 돼, 안 돼. 아,
대시 가자 그냥.
아, 근데 배틀.
어? 배틀 터졌나 방금?
터졌어, 터졌어.
아, 따로 가다가 따로
형, 아니, 삼땡이 안 막아? 아니, 뭐 하는데, 씨발, 늙은이 새끼야.
<laughs> 아, 근데 진짜 뭐하냐.
와, 근데 존나 말도 안 되는 느낌.
아니, vessel을 무슨 두, 두 마리 뽑고 안 뽑냐?
vessel이 어떻게 한.
아니, 아까 사드라시 이후에 vessel만 찍었어. 지금 육 vessel이야.
아, 근데 뭐 하는 거야, 진짜. 아니, 본진 안 된다니까, 랍십이, 씨발. 울트라 defiler 보이는 거 안 보여?
와, 어, 그냥 떨어뜨리네.
왜 끝내려고 했지?
아, 말도 안 되는 게임이야.
그냥 굳히기 게임 했으면 됐잖아.
아까 구치 게임을, 아, 근데 너무 아깝다. 아니, 잘해놓고, 아니, 잘해놓고 지니까 너무 아쉬운데. 속업도 됐다, 울트라.
아, 울변도 못 깼어?
러커 이십팔 킬 잠깐만. 야, 러커 이십팔 킬 잠깐만 기록 세우러 간다.
아니, 형, 아니, 왜 스캔 한번 때리면 막는데?
야, 러커 삼십 킬 했어.
<laughs> 아이씨.
아, 저거가 인구수가 더 많다. 아니, 형, 근데 씨발, 이게 무슨 게임이냐고, 랍십이를. 왜 베슬, 배, 아, 베슬이랑 배틀만 치면 이기는 게임인데.
아, 근데 이거 그냥 가만히 사가스 안 주는 게임 했으면 이기는 게임인데.
아, 나 이해가 안 되네. 다섯 시 안 깬 것도 아니고 깼는데 왜, 아, 이렇게 하냐고.
쏘리 쏘리.
어, 수고했어. vessel만 찍어도 이기는 건데, 십 다시 뭐야? 어, 이메 원래 테란이 좋은데, 와, 왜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기냐?
초반에 근데 너무 잘 막았어?
음, 내, 아니 내가 이겼다고 생각하고 병구가 아깝게 졌다 생각하자.
어.
괜찮다.
어? 형, 이상한,
어, 아니, 근데 그런
어?
이상한 소리 좀 그만해줄래?
매치업은 아닌데요?
에?
그런 매치업은 아닌데?
아니 괜찮 괜찮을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형, 그거 좀 이상, 이상한 형 개소리가 좀 안 해요.
그런 매치업은 아닌데? 음.
음, 괜찮다.
그거 근데 형, 내 거야. 안 돼. 예.
아니 매둘기는 에이스 매치 이겨줘야지. 맞잖아.
아, 나 그동안 많이 이겨줬잖아.
<laughs> 지랄하지 마. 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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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을 씨발 지금 나랑 편을 한 삼 개월 만에 하는데 매둘기 모드야.
음, 이사 성맹고!
가자.
아, 컨.
어, 컨트롤 빡이다.
아,
아, 이러면 지는데? 졌는데?
괜찮아. 김정우 맛 가 있는데, 씨발.
어?
아, 근데 안맛 가스도 안 파고. 근데 김정우 이거 좀, 아니, 오늘 좀 맛 가 있는데?
아, overlord.
아, 이거.
아.
아니, 오버 왼쪽에 있는데.
왜 아홉 시 어, 어그로 끌잖아. 다 썰렸다. 아, 이게 문제야.
또 보고 뭐 하려고 한다, 정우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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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가만히 좀 있지. 졌다? 세 시까지 쏠린다, 세 시까지.
뭐야, 셋이, 셋이는 봐야 돼. 커서 다
안 돼.
대신 오버
잡았는데.
정우 형 이거 봐야 돼.
위에 있는데?
셋이 봐야 돼.
오버 있잖아, 밑에.
보이지 않나, 씨. 아, 씨발. 나한테 사십 킬 하더니 이 새끼도 이십 킬 당하는데.
아, 잠깐만. 깨모하면 안 돼.
아, 이제, 이제 봤어, 이제 봤어.
깨모하면 안 돼.
어, 방위업이야. 방위업이야. 드론은 빼.
아, 존나 많이 잡혔다, 씨발.
아, 이십일 킬이면 영 점 오 깨모네.
쓰리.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십이 풀? 또? 아, 또 십이 풀 해?
거의 그
근데 상대, 오,
그래도 나쁘진 않은데.
느낌인데? 내가 맨날 푸프전에서 로보류 하는 그 느낌인데?
상대 오버풀이면 빌드 먹은 거임? 이거?
빌드 먹긴 했어요.
아, 이거 보면 또 구드론인 줄 아는 거 아니야?
어, 야, 이러고 선내하면 우리가 빌드 개먹어.
아, 십이 퍼센트 언더, 어, 어, 이거, 이건 좋아, 이건 좋아.
어, 이러고 선내하면 우리가 빌드 개먹어. 사 ling 찍고 선내하면은 빌드 구백 대 영이에요.
어.
구백 대 영.
근데
아, 무조건, 무조건
어?
hatchery가 항상 오른쪽에 안 지어지냐 이게?
선내야지, 무조건 선내야지. 아, 근데 이거 모아, 모아치기라서 이거 재혁이 형 심리전으로.
드론을 더 찍었다. 야, 우리 ling 찍어야 돼.
와, 근데 이거 뭔가 좀 링이 움직임이 좀 안 좋은 것 같다 이거
야, 눈치 까야 된다.
지금은 약간 이론상 죽는 각인데 ling 찍어야 돼.
라인이.
드론 그만 찍어.
드론
드론 왜 이렇게 찍어?
아니, 근데, 아,
너무 많이 찍는데?
아, 눈치를 못 챈다.
야, ling을 찍어야 돼.
난 레오말이라서,
ling을. 지금이라도 ling
바로
어,
찍으면 sunken 바로.
봤잖아, 바로 봤잖아, 바로 봤잖아.
링, 링 찍어야 돼.
아니, sunken 치면 안 돼? 드론 나오고?
아, 네, sunken 안 되고.
근데 아 근데 spire 짓고.
아니, 우리 인구수가 막혀있네. 끝났네 이거.
아니, ling 찍어, 빨리.
아이, 아이, 형, 아이, 아, 링, 링을 왜 이렇게 세워놨어, 근데?
아니, 그 드론 나오긴 했어. 눈치 까긴 했어.
아, 근데 끝났어요. 이거 끝났어요.
아니, 드론을 몇, 몇 개를 찍은 거야?
아니, 뭐야, 이게.
드론을 한 세 개 짠 것 같아.
아니, 이렇게 허무하게 진다고?
아, 근데 뽕링 생각해야지.
어, 뽕링을 생각을 아예 배제를 했어. 이걸 배제해가지고.
와. 아 근데 재혁이 형 공격적인데.
잠깐, larva, larva에서 막아봐, 어떻게든. 스파 취소, 좀 이따, 어, 어.
아, 발링까지 찍었었네, 우리. 아, 씨발, 뭐, 발링까지
어, 아, 잠깐만.
아, 야, 우리 발리까지 찍으면 못
해.
아니, 막, 막긴 막았어.
이겼지.
아니, 발링까지.
이거 역으로 링올인 쳐야 돼.
근데 가스량부터
어, 링올인 쳐야 돼 그냥. 이거 빨리 그냥 달려가, 달려가,
아, ling,
아, 이거 바로 안
달려가. 울트라 먹고
돈이 없어.
찍었으면은 링, 링 계속 찍히면서 막았겠는데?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 아, 이거 진짜 입구에 사 ling이 아니라 육 ling만 있었어도 막았는데.
아까 이쁘게 세워야 되는데 왜 이쁘게 안 세워? 이렇게 짤 건데, 이요?
어.
어우.
어, 어, 이건 좋았다.
음,
일단 링컬, 링컬즈 같은 거 해야겠는데?
일단 오버는 다 빼놨다.
아니, 아니, 아, 안 좋아.
이게
아니, 지금이라도 런, 그냥 런 째고 spore 박으면서 하면 안 되나?
포는 안 되고,
이거 스포는 안 되고 그냥 뮤탈 찍으면서 오는 거 잘 받아쳐야 돼.
어거지로 투가스, 어거지로 투가스 돌리면서 해야 돼.
음. 근데 상대가 영리한 게 오버를 삼십삼까지 뚫어놨네. 그죠?
그러게.
응, 맞아, 맞아.
어, 삼십삼까지 뚫어놨네.
모아치려고.
어, 봉순이 어서라.
이거 다이렉트로 뮤탈 찍어서
이거, 이거 일 세트.
아, 근데 오버 잡히는 거 크다.
어, 이거 오버만 어떻게든 안 잡히면 그래도
아, 이거 들,
어?
기회가 있어.
어, 안 잡혔어. 잠깐만, 잠깐만.
우리가 자원 밸런스가 아마 미네랄이 부족할 거야.
아,
어, 미네랄이 없어, 지금. 근데 우리 드론 아홉 마리 맞추긴 했어.
맞아, 맞아. 아, 아니, 우리, 우리, 아니, 우리 지금 마당가스 지금 지으면 돼.
아, 근데 이거 난이도가 높다. 이거 뮤컨을 상대보다 잘해야 돼. 왜냐면 적은 숫자로 수비해야 되거든요.
아, 이거 근데 마당가스 지금 어거지로 짓고, 그, 네 마리, 세 마리 릴레이 해봐, 진짜.
아니, 오버에 박으면 안 되나? 오버에 박는 것도
아, 안 돼,
아니, 아니야.
괜찮아 보여.
안 돼, 안 돼.
오버에, 오버에,
오버 여유 여유 있잖아요.
아니, 어차피 오버, 오버 여유는 있어서 의미 없고.
어 방금.
오버에 박는 것보다는
아, 근데 링을 왜 본진 해놓는 거야? 저 상대 드론 한 마리라도 찍으면 유리한데, 저거?
그지, 그지, 그지.
링.
봐야지, 봐야지. 가서 보면 괜찮아. 아, 알겠어.
사린 가서? 형, 사린 가서 진짜 드론 한 마리라도 찝으면 유리해져, 이제.
어, 이게 sunken 보면서 드론 한 개 찍으면 게임 끝나거든.
와.
이 sunken 지워져가지고, 맞지, 상대가.
어, 이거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게임 좀 보면은.
아, 진짜 괜찮아. 아, 이거, 우리 앞마당 가스 진짜 한 백만 캐면은 괜찮아.
어, 지금이 육 분 십오 초인데 칠 분 십오 초 되면 우리가 이겨요.
진짜?
왜? 시, 시간은 왜?
어, 칠 분 십오 초. 왜냐면 그때쯤 되면은 우리가 투가스에서 scourge 뮤탈이 맞춰지거든. 지금은 숫자가 적거든.
아니 가스 넣어봐. 아니 가스 넣어봐 빨리.
그러니까 이게
어.
이가 세 마리 딱 세 마리로 판다는 기준 기준에 삼십 초면은 저거 백오십 하지 않나?
아니 인구수 야, 야 인구수는 우리가 많아.
아, 근데 인구수는 별로 안 중요해.
아 이겼어, 아 이겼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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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진짜.
인구수는 별로 안 중요해. 지금 뮤탈
어, 뭐야,
이거 이겼어.
숫자가 제일 중요해.
밑으로 나오네?
와, 와 뭐야 씨발 개사기다 이거.
어, 뭐야, 깨모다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밑으로 나오네?
와 씨발 야야야 족보가를 했다.
야, 뭐야?
씨.
야, 깨모다 뭐야?
와 잠깐만 족보가를 했다.
아, 나 이런 거 처음 보네. 씨.
야, 깨모다 이거 뭐야?
와 이거 개사기다 여기.
야, 이거 존나 은근 잘 봐. 네 개가 그냥,
야, 야,
아니 아니 이거
내
깨모다 이거,
뭐야.
네 개가 그냥 최적 효율이야.
야, 깨모다 뭐야?
아 잠깐만 근데 상대 상대 공업 찍었나 보다.
누가 알고 한 건 아니지?
근데 더 봐야 돼. 뮤탈 너무 많다.
야 이거 뭐야?
아, 근데 이거 결국에는 컨싸움이긴 해요.
아 근데 이거 버, 이거 버그다.
이게 뭐냐면, 어, 두 개 다 잡아도 자기가 이긴단 마인드야.
버그다.
어?
내가 열한 시여도 내가 이긴단 마인드, 다시 여도 다시 이긴단 마인드. 컨싸움이에요, 컨싸움. 이제 갈라 그런다, scourge 찍어서.
아니 이거 저 링으로 좀 한 번만 쑤셔보지 드론. 아
어.
아니 근데 뮤탈이 여섯 개 아니 뮤탈이 여섯 개밖에 없어.
이거 오려고 한다 저거 투성크.
상대 몇 갠데요?
한 십일 뮤.
상대 아홉 마리.
십일 뮤.
아 십일이 어 뭐 십일이네.
아, 그러면 졌다.
아.
졌다.
아, 우리 오버 박혔어가지고.
이제 찍었다.
가스가 삼백이야.
아 그니까 저 링을 써서 좀 더 가난하게 했어야 되는데. 아
졌다, 졌다. 이러면 졌어요.
이 스컷이 진짜 아트적으로 박아야만 이길 수 있는데 이러면.
어, 이거는 열한 시가 컨잘 질 수가 없어.
아 우리 가스 아니 우리 가스 다 쓰긴 했는데.
아 그니까 컨 잘하면 진짜 질 수 없긴 해 이거.
아니 드론 잡히는 거 그냥 냅두고 시간 끌고 라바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시간, 시간 끌어야 돼.
나오고
그래야 돼 그래야 돼 그래야 돼.
라바 나오고 해야 돼. 아 존나 아프다.
아 네. 아니 scourge가 나왔네 근데. 아 아니 scourge가 나오면 못 이겨요 형. 뮤탈
우리 팔 뮤 우리
천천히, 천천히,
나와야 돼.
팔 뮤 우리
때려야겠다.
천천히, 천천히.
팔 뮤 상대 십일 뮤.
근데 우리 하나
어, 천천히, 천천히.
어야 쌀만해 이러면 scourge 원래 존나 많아서.
아 근데 뒤에 scourge 뭐해?
아니 scourge 좀 찍어봐 씨발.
아!
아니 우클릭 못해? 아니 뭐.
육 대 십, 육 대 십.
대 십, 육 대 십.
아니, 집중해요. 컨 잘해봐. 시간 지나면 우리가 괜찮아.
아니 scourge가 왜 저 왜 뒤에서 저러고 있어. 그냥 우클릭 찍어놔 뮤탈.
아니 아니 뭐해?
야, scourge가 왜 저래?
아 씨발 근데 scourge가 왜 저래?
아, 야, 컨 싸움에서 그냥
아, 졌다.
아니
안 된다. 야, 내일 모레 사십 대한테 컨 싸움, 아, 나이 비슷하구나, 둘 다.
아니 콘이 너무 서운한데?
아니, 오히려 깨모가 젊어, 임마!
아니
야, 이게, 이게,
아니 근데 scourge를 왜 그냥 뭐만 찍어놓고 안 해? 그럼 컨트롤 안 되는데? 어땠다?
이게 뮤탈을 찍어놔야 되는데 손이 빠르게 따닥 해야 되는데 그 빠르게 따닥이 안 되는 거야.
아니 방금 비볐으면은 이겼어 진짜.
아 그냥
아, 이제는 못 이겨, 이제는 못 이겨.
아 scourge
아까, 아까 그때 scourge가 그냥 들어갔으면 내가 봤을 때 이겼어.
이길만 했는데 진짜 이거는 지금.
어, 왠지 뭔가 박힐 것 같은 느낌이야.
야, 이거는 근데 이거는 너무 슬픈 게 그냥 깨모형 그냥 늙은이 이슈다. 그냥 손이 늙어서 어쩔 수가 없다.
아 뮤탈도 안 쏴. <laughs>
아 진짜.
어, 이게 그냥 컨트롤이 안 된다.
어 잠깐 스코 스코 한마 한마 진짜 뒤잡아봐. 아 진짜 아 좀 떨궈봐. 아
어, 사뮤.
아니 근데 상대 빨 상대 빨피 무탈도 한 마리 있는데 완전 개빨피.
아 근데 마당 그냥 팠어야 되는데 그냥 죽더라도.
어, 뮤탈 잡고. 어, 빨피 점사는 졸라 잘했는데.
아, 아 근데 방금 scourge 진짜 좀만 더 잘 박았어 이긴 건데.
그럼 두 개 뭐해, 레어에서.
아, 드론 나왔다, 라바에서.
드론이네.
아니 지금
어? 나와봐. 나와, 그렇지.
나이스. 아이 잠깐 몰라. 아이, 진짜 몰라.
야, 두 개 남았어.
아 잠깐 진짜 몰라.
뮤탈 두 개 남았어. 잠깐만.
야, 우리 앞마당에 미대를, 앞마당에 드론 일곱 개인데? 할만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까 아니 미네랄 왜 파 씨발 안 받아.
맞기만.
아 형 뒤에 뮤탈 봐. 아니 이거 박았어.
아, 이걸 못 봤네.
나이스.
어.
아 잠깐 박았다.
아, 잠깐만. scourge 안 나와?
본진도 가스 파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빠 파봐. 아이 몰라 이거 진짜로 드론 막 아니 앞마당 미네랄 왜 파냐고 씨발
뺐다, 뺐다.
어, 잠깐만. 이거 쫓아가 잡아봐.
늙은이야.
쫓아가서 잡아봐.
아 이제 뮤탈 찍어. 이 뮤탈 뮤탈 찍어야 돼 이제 뮤탈 찍어야 돼.
아니, 드론 좀.
아, 앞마당 드론 본진으로 옮겨.
아니, 드론 좀 분배 좀 해봐.
뭐해?
미친 새끼야.
아니 앞마당 미네랄 왜 파냐고 씨발 늙은이야.
아니,
어, 뮤탈.
저거 아!
아,
아, 뭐해?
목으로 가고 있었어.
아니, 지금, 아, 지금 돈 존나 많은데, 우리?
아니 아니 방금 딱 써야 사면은 큰데.
어, 삼육호 아마다 해처리도
앞마당 때려봐.
뭐 마당에.
지었네.
이거 하나, 하나 또 따.
탈 나왔다. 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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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
야, 저거 찍어놓고 우리 그거 뮤탈 보자. 상대 뮤탈.
어 아니 우리 우리 우리, 우리 뮤탈 나와야 돼 이제.
근데 앞마당 뮤탈 너무 편하다.
스커지 나오면 안 돼. 아.
아, 진거 같다.
아. 아니, 앞마당에 드론이 왜 이렇게 많이 갔어?
아 근데 아까 진짜 스커지고
그 스컬지가 멍만 안 때렸어도 됐는데.
어, 막혔는데? 잠깐만.
오뮤.
아니 저 두 마리 왜 못 박았어?
이러면서 드론 찍으면서
왜, 왜 이제 쫓아오고 있어?
드론, 드론 두 마리.
근데 저 두 마리?
아, 잠깐만. 우리 뮤탈 나왔는데? 아니, scourge 네, 네 개만 나와봐.
어 박았다 박았다 아 박았다.
어, 막혔어.
야, 박았다 박았다. 때려. 저거 때려. 저거 때려.
저 때, 아니 우리 두 마리 두 마리 이, 이미 위 scourge 저 한 마리 빨리 잡고 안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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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뮤인데? 아.
아, 오뮤야,
때려 때려.
아,
클릭 딱 되잖아 그냥
오뮤야.
근데 이거 드론이 이제 다
바로.
오케이.
죽었다.
그렇지.
아.
scourge 나와봐.
아이고 아이 아이 때려야 돼. 근데 때려야 돼. 오케이 빼고 빼고. 아예 진짜.
scourge 나와서 어떻게 받기만 해봐.
아, 근데 이거 이겨줘야 되는데.
아예 삼류 됐어 삼류 됐어.
아, 이거 해봐 해봐 할만해.
해봐 해봐. 삼류 삼류 이거지 삼류 이거지 삼류 이거지. 아 씨발 때리라고 개 늑다리 새끼야.
또 나왔어!
때리라고 개 씨발 늑다리야. 뭐해.
아니, 컨트롤이 근데 너무
아
어, 그.
씹이다, 씨발.
야, 근데
아니
부종 같아.
이게 컨트롤이.
아 근데
아, 컨트롤이 부종 같아, 그냥.
아니 근데 씨발 아니 아 나 어이가 없는 게 삼류 이코지인데 삼류면은 방금
박아, 그냥 박아, 그냥 박아.
야, 이거라도 턴 잘하자. 그렇지 그렇지.
어어어? 아 진짜 아형
어? 박아봐.
아, 이거 몰라. 상대 드론이 없잖아. 드론 찍었어 후속 지금.
아 진짜 우리 두가스 파면 결국 이거 상대 원가스라 이겨.
근데 본진에 템 늘어났는데?
아형 아유 아유 아유.
이거 뒤잡아, 뒤잡아, 뒤잡아.
뒤져봐야 돼
그렇지!
저 아이 저 저 빨피 빨피
뒤져봐야 돼 뒤져봐야 돼
그렇지!
때려야 돼.
하나
뒤져봐야 돼
나이스
죽었고! 하나
뒤져봐야 돼
때려 잡았다.
죽었고!
Nice nice nice.
뒤져봐야 돼 뒤져봐야 돼. 이거 다 잡아야 돼 다 잡아야 돼.
대깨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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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모
이거 다 잡아야 돼. 다 잡아야 돼.
아, 이거 깼 척해, 깼
대깨모 뮤탈 찍어
야, 이거
척해, 깼 척해, 깼
뮤탈
잡아야 돼.
척해.
찍어 씨발 늑다리야. 뮤탈 찍어 이제.
야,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아니,
아니
어, 야,
거리가 왜 벌어지는 거야,
왜 아니
뭐야 이게.
씨. 아니, 거리가 왜 벌어지는 거야?
아 씨발 이걸 왜 놓쳐?
아, 이게 뭐야.
아니, 미친 새끼인가?
근데 이거는
아니 아니 이걸 어떻게 놓쳐? 아니 아니 잡았다 잡았네 잡았네 잡았네.
어, 박았다.
아 두 마리.
어? 아니, 근데 우리 컬치도 오잖아. 아니, 드론 찍고 해봐.
아니 아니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 이겼어 이겼어.
아니 상대가 지금 저 라바가 다 뭐냐가 중요해.
링이다.
저글링.
아 링 아 링 빡센데 링 빡센데. 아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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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와, 이게 링 아니야, 왜?
아 형 투앱 봤잖아.
아 씨발. 나이스.
아니, 아니 막아봐.
아니, scourge는 larva 그니까 scourge larva 위에 올려놨어야지.
아니, scourge는 larva 위에 올려놓고. 아
아니 우리 드론 많은데?
내가 봤을 때 깨모 형이 오뮤탈만 쌓이면 이길 것 같은데 어때요, 정우 형?
아 오뮤만 쌓이면 나도 오뮤만 쌓이면 이긴다.
쌓이면 이길 거.
아 근데 저 링이 빡세 지금. 어 나이스 나이스. 저기로 쫓아갔다.
아,
위로 나오는데.
이거 존나 말려.
아 잠깐 이거 할만. 아니 진짜 이거 진짜 괜찮아졌다?
어 나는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이, 이제 진짜 괜찮았어.
아니, 우리가, 아니 우리가 또 larva를 잡고 있잖아.
이제. 어 맞아. 아유 scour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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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ourge.
아 제발 제발. Scourge.
Nice. Nice. 아 드론 상관없어. 드론 상관없어 지금.
어. 아니
아니 저, 저 뮤탈만 뮤탈만. Nice. Scourge로 뮤탈 박았고. 아유 아 제발.
아니 이긴 거 아니야? 드론 한 마리 다 줬어.
아. 뭐야 방금 뭐에 박은 거야 상대? 두 마리였는데?
상대 뮤탈에 박았어.
근데 상대 scourge 한 마리 따인 건가? Scourge
아니 야 그리고 우리 overlord 오십 아니 우리 overlord 오십까지 뚫려 있어.
아 이거 이거 이제 진짜 가서 가서 상대 마당 치면 이긴다.
잘
마당 마당 깨면?
어야 마당 치면 좀 뮤탈 뒤잡는 식으로 하려고 한다. 이 양반 이거 움직임 존나 좋다.
아 근데 이거 이거 근데 걔 족버그다 이거 뭐야?
야야 이거 이거 깨겠다 형. 이거 마당에 뮤탈 시야 제공되면은 scourge로 딱딱 찍어놓고 뮤탈.
그렇지. 내게 뭐 이걸 이겨.
이걸 이겨.
이걸
이겨. 집중력 좋았다 이 양반.
이걸 이겨. 근데 씨 아니 아 이거 종박사 이것도 재혁이 형 재혁이 형 살인범 만들었겠는데 이거?
더 봐야 돼, 더 봐야 돼.
아 왜 피 많은 거에 박았어.
어 근데 뒤 안 잡혔다.
야 안 잡히고 우리
Nice nice 사스커지 좋네.
나이스
나이스.
대깨 이걸 이겨줘?
아유 꺼내 꺼내 꺼내. 아
빼 빼 빼 빼. 아 하지마 하지마.
아 좋아 좋아 좋아. 깨야 돼 깨야 돼 깨야 돼. 깨긴 깨야 돼.
Hatchery 깨야 돼 hatchery 깨야 돼.
깨야 돼.
아 이기긴 했다 이기긴 했다.
와, 와 진짜 이겼다. 와 대깨모. 나이스.
어?
와, 와, 개뽀로 떨어졌어. 또 개뽀로 떨어졌어.
족보가 났어. 족보가 났어.
개뽀로 떨어졌어.
게임 하는데?
야, 야, 무드 게임에 이거. 야, 버그로 이겼어 이거. 안마나 가스 버그라.
버그로 이겼는데 게임을?
버그로 이겼어. 버그로.
야, 저 버그로 이겼어 이거. 아유, 왜 급해? 왜 급해 형? 막아, 막아 일단 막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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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막아. 아니 막아. 앞마당 깼잖아.
아, 일단, 아, 일단 막아. 씨발, 막으면 이기잖아.
앞마당 깼잖아. 앞마당 깼잖아. 왜 그래?
아유, 좋아, 좋아, 좋다, 좋다, 좋다. 끝났다.
근데 가도 되긴 하는데.
어, 링 오는 거 알고 있어서, 알고 있어서, 알고 있어서.
와 근데 야 깨모다 깨모다 존나 잘한 거 아니야 솔직히?
야 이건 존나 잘한 거야.
아니 아니 이거 아 이거 잘하긴 했어 진짜. 와.
약간 깨모다스럽게 이긴 게 존나 맷집으로 이겼어. 쓰러질 만한데
아, 진짜 맷집으로 이겼다. 와.
어, 이 양반 맷집이 존나 좋잖아.
야 이대 야 영원아.
자 이제 박재혁 게임 보러 가야지.
아,
아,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 아 저 응원합니다 여러분. 저 응원 저 이, 저 혹시 여러분들 그 지길 바라는 거 아닙니다. 같은 팀이에요. 저도 돈 벌어야 돼요 여러분들. 예, 팩트만 해설하겠습니다. 예.
오늘 크다. 이만 이천 개 존나 크다.
어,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아 이거 모압 뛰기네 한번.
선레어네 선레어.
일단 안
아, 우리는
어, 어. 이거 육민까지 원래 빠질 수 있는데 타이밍.
아 그래?
어 재혁이 형 저저 개념 별로 안 좋은데?
<laughs>
아, 이게, 아, 이게.
야야야야야야 준호야, 야 준호야. 근데 그, 그건 자존심이야 저 형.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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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어, 야, 안 돼. 다른 거는
아,
그건 장난, 아, 재혁이 형 박사인데, 알지?
몰라도.
나도 재혁이 형 배우.
저 형 지금 어 지금 사십 년을 지금 허투루 산 거야. 그것까지 건드리면 안 돼.
그치, 그치, 그치.
에, 저저 개념까지
이거, 이거 그거네.
있어.
건드리면은 에.
어, 이거 저저 근간 있어.
어 근간이야. 사십 년이야 저 형.
근데 이거.
뚫어봐, 뚫어봐, 뚫어봐.
나이스!
죽였다. 나이스. 아이 진짜 저저 박재영.
뚫어봐.
우리 바로 뚫리냐? 어,
아 잠깐만, 내 침,
중앙세세.
야, 저기도 바로
침착해봐 침착해봐 침착해봐. 근데 이거
Rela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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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ax.
뛰는데? Spire, spire, spire! Nice spire!
아, 내 spire 맞아?
그쵸?
아, 근데 애매한데?
아, spire!
어?
Spire! 아, 잠깐만. 뭐 할 건데? 어, 나, 아니.
아, 뭐 할 건데? 아, 아, 이건 아니지 않아?
아, 조, 아, 잠깐만. 좋은데?
야, 깨몽이 쫄아서 scourge를 너무 많이 찍었어 지금.
야, 이거 우리 십일 뮤야?
십일 뮤야 끝났어.
뭐야, 이러면.
존나 세 보이는데 십일
야, 육 뮤인데? 야, 육 뮤야.
이거 어떻게 막아?
이겼다. 아, 이겼다 이겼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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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못 막아.
근데 육,
아니 뭐해.
아, 엠콘은 아닌 것 같아.
피컨해 피컨해 피컨해.
육컨 좀 해,
피컨해 피컨.
어, 잠깐만.
육컨을 해.
아, 컨 존나.
깨물고 못할 거 이상해. 잠깐만.
아, 컨 이상한데?
가봐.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과감하게 해야 돼.
아니 이건 나도 이기는데 이거 진짜 솔직히.
계속 계속.
아니 뭐해.
아,
컨 좀 해봐.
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어, 야, 뮤탈 피었어, 뮤탈 피었어.
이긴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된 거 같은데?
컨만 해봐, 컨만 해봐.
딸피다.
했는데?
제발. 아 이건 나도 이겨. 이건 씨발 육 뮤탈인데 나 십일 뮤인데 어떻게 져.
뭐, 왜 이렇게,
아이
뭐해?
왜 이렇게, 뭐야, 뭐, 이거, 뭐야, 이거.
뭐해. 아 진짜.
아이,
왜 여기를 왜
와 진짜.
드론 잡지 말고 뮤탈 잡아.
때려요? 여기를 왜 때려?
아 뮤컨 진짜 못한다.
뭐해?
무, 아, 뮤컨이 왜 이렇게 소녀야?
아 진짜 못한다 뮤컨.
소녀가 다른 사람이, 여, 소녀가 여기 있네.
와 아니 이거 못 뚫, 아 이거 못 뚫겠는데.
볼 필요가 있나?
뮤탈 쌓이는데?
나이스 엠콘. 오!
나이스. 아 제발. 아 피컨.
아, 제발.
아 엠컨 하지마.
제발.
피컨해 그냥. 피컨만 해도 이겨 이거.
여기요. 빨려들어.
아니 아니 나 진짜 아니
아, 왜 자꾸 엠콘 하냐고. 피컨 해줘.
근간을 보여줘, 근간.
아니 피컨해 그냥 피컨.
뒤쪽에 아래 컨트롤해.
어, 이걸 안 돼, 이걸 안 돼, 스토리.
아 피컨만 해도 안, 안, 안 박히는데 이거?
줄 수가 없어.
아 잠깐만. 아 씨발.
어.
아, 몇 묘야, 몇 묘야?
사뮤.
아, 다뮤?
아, 잠깐만, 오묘까지 맞추, 아니, 잠깐.
아.
아, 이거 그냥 갔으면 끝나지. 나이스, 뮤탈 나왔다, 근데.
어, 오밀이다. 우리 오미다, 오밀.
아 뭐해 재혁이 형.
아, 뮤탈, 아, 아, 뒤에 뮤탈, 뒤에 뮤탈, 뒤에 뮤탈.
아, 뮤탈.
아 나 이거 막힐 것 같냐?
아니, 이거 에그 나오는 거 바로바로 잡아야 된다.
드론인데?
아, 뮤탈, 형, 왜 이렇게 안 쏘지?
아 뭔가 이상해 뮤탈이.
아니, 왜?
나 진짜. 아니
아, 뮤탈 뭐해?
아니, 뭐해, 바로
뮤탈이 왜 이래?
아니 나 진짜 이걸 진다고?
아니, 이긴 게임을 왜 해요? 이거 지면 안 돼.
제발. 아, 아, 위에 뮤탈, 위에 뮤탈 삼 미터를 합쳐야지.
말이 말이 아니 말이 안 되는.
야!
아니
삼 미터 합, 아, 씨.
아!
아,
아니 졌다니까 진짜. 이거 막힌다니까.
드론 잡아, 드론 잡아! 드론 잡아, 뭐해? 아,
아니, 왜 렉걸을 때리냐고.
아, 뭐야, 이게?
아 뮤컨이 너무 못하는. 아 졌다 씨발 진짜.
아, 이 뮤탈, 아니, 이거 이제 뭐 이겨?
이거 치면 안 돼. 잠깐만. 아, 근데 우리 삼 위야. 지금이라도 가.
아 내가 봤을 때 그냥 뮤탈 또 모으라. 뮤탈 또. 아 이 형 scourge 못 잡는데 삼 뮤탈로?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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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형이 못 박았다.
아니, 이거 근데 가야 돼.
아 상대 짤까봐?
어, 어, 가야 된다니까. 이거 지키러 가면 안 돼.
아 근데 hatchery 취소당하는데 왜?
안 맞아, 안 맞아. 해, 해,
취소, hatchery 취소해.
이거 피컨만 잘하면 돼. 피컨만 잘하면 돼.
아니 취소하고 뮤탈만 컨해봐.
형 삼유만 집중해. 삼유만. 그렇지.
그래, 아, 집중해봐, 집중해봐. 그래.
아 이게 아 이거 아야 야 야 야 근데 십일 뮤 대 육 뮤인데 무조건 이겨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솔직히?
이겼어.
게임 게이머면은?
아니, 아니,
아니 컨트롤 너무 못해 진짜 재혁이 형.
왜 그래요?
아니 사 아니 진짜.
때려.
아 뮤컨 너무 못하. 와 진짜 못하는데 뮤컨을?
아니 컨트롤 왜 이래?
아 이 형 엠컨 하는 거야? 피컨만 해도 안 박혀 절대. 사, 삼이면.
옵니다 옵니다.
아니 말이 안 돼. 이건 나도 안 박혀. 박혀도 한두 개 박히지.
아 엠컨 하지 마.
아니 재혁이 형 이거 뮤컨 연습 그거 해야
아니 아니 그니까 뮤컨 연습 아니 그니까 아니 내가 봤을 때 이 형 긴장을 아 진짜 졌다.
아, 이걸 아니,
아 잠깐만 상대야 상대.
어?
아 졌다. 아. 또 박혔다.
아 뭐예요? 아니야 뮤탈 피 없어 상대. 상대 피 없어. 엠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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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 존나 불러. 오케이.
아니 진짜 아니
어, 사, 살짝 빼봐. 오 미탈에 다시 해봐. 오 미탈에.
다시 와봐, 다시 와봐. 아니 가스를
없잖아. 저거 드론 없잖아.
우리 뭐해 이거?
아니, 이거를 이렇게 힘들어.
저거 드론 없어. 오 미탈에 해봐.
지금 나는 이겼다 마인드야.
아 근데 하는 컨이 봐.
어 컨트롤.
어 나이스 나이스 잘 썼다.
아, 아 진짜.
어?
아니 프로게이머 맞아? 뮤컨? 아니 나 진짜 아니 와 아니 진짜 말이 안
아! 진짜. 이건 근데 조금 논란이 있겠는데.
아니 근데 이 씨발 새끼들이 이거 얼마나 씹창을 내길래 개새끼들. 아니 씨발년들이 아니 야
어?
아니 씨발 개념으로 까라고.
아니 그게 아니라 이길만 했잖아요. 근데 뮤탈 싸움.
아니 원래 저저는 박스 빌드 갈리고 또 이렇게 하면 심리적으로.
음.
어 근데 박준호 씨발 해설 다르게 하네 갑자기.
어? 어, 왜 그래 윤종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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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게.
아, 나랑 재혁이 형 사이를 그렇게 하려고 하지 마. 새끼 존나 어이없네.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씨발 아예 사, 다른 사람이 됐어 씨발 박준호 갑자기.
이 새끼 아까 시작하기 전부터 갑자기 여자 프레임 씌우셨나?
<laughs> 여자는 씨발 프레임 아니잖아.
입 열어 나도?
열어.
나중에 열게. 씨발.
아니 준호야 서로 열지 말자.
아까 가스 보고 뭐야? <laughs> 알고 있었어?
그러니까 아니 나 저 나도 좀 놀래긴 했어. 저거 저거까지 바란 건 아닌데.
근데 열한 시는
아, 근데,
아, 근데 진짜 존나 잘했다 진짜. 나이스.
잘한 거야. 나 이거 존나 못했다 생각했는데 와 씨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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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다시 보긴 보지 말자.
아니 이걸 이긴다고?
아 근데 이거는 컸다. 아니, 왜냐면 상대팀은 진짜 살인만 만들었을걸 재혁이 형?
아니 윤종이 목, 윤종이 목 나갔지 이 게임은.
아니
아, 야, 야 정우야, 윤종이 어떻게 잡는지 내가 보여줄게. 아 병신 진짜.
아 진짜 못 잡기만 해봐 진짜.
잡기만 해봐 씨발.
못 잡기만 해봐.
잡아줄게 내가 그냥. 씨.
야 게임아 내가 부탁 하나만 할게.
어 말해봐 말해봐.
아니, 진짜 운영하지 마.
아 존나 재수없다 형.
근데 그게 맞긴 해.